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백은경의 가요산책에 오셨습니다. 오늘이 48회차입니다. 네, <clears throat> 요즘 꽃 한참 만개해서 있죠? 이제 비가 오고 바람 불면 꽃비가 내리죠? 바닥에 꽃길을 깔아놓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꽃길 걸으시고 기분 상쾌한 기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 운둔형 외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제가 보면 대부분의 사람에게서 상처와 배신으로 트라우마가 생겨서 사람 만나는 것을 무서워하거나 흥미를 잃게 된다고 해요. 그런 사람들을 운둔형 외톨이라고 하죠. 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봉산님의 용두산엘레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심어 다져놓은 그 사랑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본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그리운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 둘이서 거닐던 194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잘 있거라 나는 간다. 꽃 피던 용두산, 아, 용두산 엘레지. 네. 제가 좀 흘러간 노래라고 하죠? 그런 노래는 좀 많이 연습을 제가 해서 오는데 <laughs> 잘 들으셨나요? <laughs> 좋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은둔형 외톨이에 대해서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네. 우리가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면 방송에서도 가끔 나오죠. 좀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IMF 1997년 IMF 이후에 많은 그 실업자들이 쏟아져 나왔었잖아요. 거의 그때부터 2000년대부터 은둔형 외톨이가 우리나라에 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우리보다 좀 더 일찍 그런 현상이 나타났었죠. 근데 이제 은둔형 외톨이라 하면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방구석에 이제 있어서 문 밖에 나오지를 않는 사람들을 말하죠. 근데 거의 보면 청소년들이 많다고 그래요. 이제 사회에 나와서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또 자원도 풍부한 것도 아니고 이 두뇌로다가 좀 활용해야 되는 부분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1등을 우선적으로 뽑아야 되는 그런 게 기업에서도 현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처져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낙오되는 경우가 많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방구석에서 이제 나오지를 않으니까 사람들 만나는 것조차 싫어하죠, 그분들이. 그래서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데 나가지도 못하니까 방에 그냥 수북히 쌓이게 만들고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은 청소년들, 그 아들, 딸이나 그런 은둔형 그 아이들을 볼 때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어요. 그렇지만 가장 따뜻하게 대해주어야 될 가족들이거든요. 가족들인데 그렇지 못한 가족들이 많다고 해요. 그냥 너는 왜 이러니, 쟤는 왜 그럴까, 그거부터 문제 삼으니까 점점 더 속으로 숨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제가 조용필 노래 일편단심 민들레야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웠네. 처음 만남 맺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그 여름 어인광풍, 그 여름 어인광풍 낙엽지고 가시었나. 행복했던 장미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 떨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해가 뜨면 달이 가고 낙엽 지니 눈보라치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편단심 민들레야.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찾아왔소. 행복했던 장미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떨기 슬픈 민들레야. 세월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릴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은둔형 아이들이 문을 닫고 있으면 부모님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부모님들도 그 마음 자세가 그 아이를 좀 어떻게 하면 나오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시겠죠. 근데 그 딱 한 가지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쟤는 왜 저러나, 우리 아이는 왜 저러나 보다 그거에 앞서서 딱 출산했을 때 그 아이가 얼마나 예뻤어요. 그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화날 때도 그 아이들이 사춘기 때 막 말썽 부리잖아요. 그러면 저 왼수 같은 녀석을 왜 내가 왜 낳지 그럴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냉장고 탁탁 두드리면서 <laughs> 왼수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전문가분들이. 그 아이가 딱 태어났을 때 그 이뻐하던 모습을 생각해 보라고. 그러면 아이가 모자라든 잘하든 너무너무 예뻤던 그 기억을 하면 그렇게 아이를 함부로 하지는 않을 거랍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가족들이 우선 그 아이를 나오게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이겠죠. 자신의 마음, 자존감도 좀 세워놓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언젠가 개그맨 박성광 씨가 한 말이 떠올라요. 제가 뭐라 그랬냐면 1등만 알아주는 더러운 세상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이 막 웃으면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으로 도약하면서 굉장한 사람들의 그 두뇌를 좀 많이 필요로 했잖아요. 우수한 두뇌 인재들을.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아닌 사람들은 그냥 주저앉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다 같이 가는 그런 더불어 가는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리만 좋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또 좀 부족한 면이 있어도 또 다른 잘하는 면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듬어서 우리가 운둔형 외톨이들을 만들지 맙시다. 네. <laughs> 그리고 뭐냐면 청년들은 우리 사회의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따뜻한 사랑으로 이렇게 보듬어 주시고 밖으로 나와서 사회에 같이 합류할 수 있도록 전문가들과 일반 우리들도 많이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게 사회 문제가 되면 안 되겠죠. 네, 그런 마음으로 <laughs> 관심들을 가져줍시다. 화이팅! <laughs> 자, 항구의 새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평선 휘몰아치는 저 배는 누구신가? 샘님이련가 갈매기 몸모래바 지저귀는 파도 소리 구슬퍼 우는구나. 갈매기 떼 지저대던 전복대 위에 사랑 노래 걸어주 항구의 샌님이여 글자 한자 남겨주소. 그대와 함께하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안개 속 백고동 소리 누구를 부르시나? 샘님이련가 통통배 먼물자리 덩실덩실 화를 대는 낙의 비탄이구나. 찬바닷물 미끄러진 방파제에 사랑 노래 새겨준 항구의 샌님이여 글자 한자 남겨주소. 그대와 함께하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